이제 중요하다고 말씀하셨고 저도 되게 공감이 되는데 법상 평소에 가장 행복을 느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즐겁게 느끼시는 그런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으신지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으신지 궁금했습니다.
예. 가장 즐거운 거는 없어요. 가장 즐거운 거는 없고, 그죠?
네.
즐거운 게 있는 거죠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즐거움을 크기로 나누면은 안 돼요. 그죠? 뭐 기쁜 일은 있을 수가 있지요. 그죠? 뭔가를 이루는데 마침내 우리가 이제 뭔가를 하는데 중간 목표가 있고 큰 목표가 있잖아요. 그죠? 중간 단계가 있고 마침내 마지막으로 뜻했던 바가 있잖아요. 그렇게 되면 뜻한 바가 이루어지면은 그건 참 큰 보람이죠. 그죠? 그런 큰 기쁨은 있지만은 그런 때의 기쁨이나 행복감이나 그 중간 단계를 하나하나 이루어가는 거나 그거는 행복 같은 행복이에요. 네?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큰 행복의 이제 크기의 순서를 정할 수 있다 그러면은, 네? 그런 행복은 그냥 지나가 버리면은 한순간의 기억으로 끝나는 거예요. 한순간의 기억이지 크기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우리는 계속 끝없이 그냥 즐겁게 나가는 거예요. 아, 이게 뜻하는 대로 이루어졌구나. 그럼 이제 푸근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기도를 할 때도, 그죠? 기도가 완성된 상태를 이미지로 그리고 느낀 상태에서 계속 기도를 하십시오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죠? 네. 지금 당장 행복의 감정을 느껴야 되거든. 내 마음 속에서 이 행복이 이루어져야 바로 행복의 연이, 예? 행복의 바깥 연이 만나는 거예요. 그게 이제 기도 성취가 되는 거예요. 그런데 내 마음 속에서, 내 마음에서 이미 이루어졌을 때 상태를 내가 느끼지 못한다면은, 예? 바깥에서 이게 오기 힘들어요. 인연이 안 맞아 떨어진다고. 그죠? 이렇게 돼서 우리가 뭐 제일 흔한 게 가족관계잖아요. 부모 자식 관계나 이런 데서 자녀가 속썩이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? 그렇게 했을 때 자녀들을 뭐 기도한다. 자녀를 위해서 기도한다. 걔가 이렇게 되기를 원합니다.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래요. 예? 그렇게.
부모의 조건을 자식한테 걸지 마라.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다만 그 아이가 활짝 웃을 수 있게 정말로 행복할 수 웃을 수 있는 그것이 뭔지는 내가 모른다라고 생각하라고 해요. 그 아이가 활짝 웃을 수 있는, 그리고 한 번은 봤을 거잖아요. 그러한 웃음의 상태를 엄마가 또는 아버지가 그거를 떠올리고 그때 내가 좋아했던 감을 느끼고 그걸 생각하면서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를 해라. 저 아이가 정말로 진심으로 뭔가를 이루어서 활짝 웃기를 바랍니다. 이 발언으로 기도하라 그래요. 예? 지금까지는 애 보고 너 왜 공부 안 하느냐? 너 왜 이런 친구 사귀어가지고 이런 말썽이 나느냐? 그러지 마라. 애가 이러이러하게 바른 길로 가도록 해주십시오. 이렇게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. 예? 그런데 우리가 이미, 그죠? 초등학교만 나오면은 뭐가 옳은지 뭐가 그른지 다 알아요. 삐딱선을 탄 친구들도 이게 삐딱선이라는 거 다 알아요. 예? 몰라가지고 그런 뭐 비행을 저지르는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. 그죠? 걔도 행복하고 싶어요. 부모 사랑 많이 받고 싶었고 부모한테 인정받고 싶었고, 예? 진짜 아주 야단보다는 항상 이제 격려의 말을 듣고 싶었고, 예? 인정받는 말을 듣고 싶단 말이에요. 예? 그런데 자꾸 뭐 해라 뭐 해라 규제를 하거든. 웃을 수가 없지요. 그죠? 그래서 이 자녀가 가진 가능성이 확 꽃필게, 스스로 꽃피울 수 있게 꽃피운 상태를 미리 생각을 하고 그 생각으로 관세음보살께 기도를 하세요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우리 아들 어느 대학에 붙여주세요. 수능 몇 점 이상 받게 해주세요. 이렇게 기도하지 말라 그래요. 예? 지금까지 그렇게 해가지고 아이들 교육에 성공을 했냐 이거지. 아니잖아요. 예? 그죠? 그래서 그런 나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나의 목표가 분명해야 돼요. 내가 지금 뭘 원하지? 이것을 분명하게 하는 거지만은 누구를 위해 가지고 기도할 때는 그 사람이 가장 행복할 수 있는 상태, 그걸 내가 이미지로 그리고 느낌으로 알면서 거기에 집중을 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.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. 근데 그게 뭔지는 나는 알 수 없는 거예요. 내가 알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나의 올가미로 상대를 집어넣는 게 되거든. 나의 올가미로 얽어매려는 거거든. 그렇게 기도하는 거는 남을 위한 기도가 아닙니다. 자녀를 위한 기도가 아닙니다. 그러면은 가족들에서 예를 들면은 이제 뭐 부부가 아니라 아니면은 이제 부모님이나 이런 데에서도 똑같은 원리가 들어가는 거예요. 그죠? 아버님이, 어머님이 또는 이제 누가 어떻게 되기를 바라는 게 아니고, 어? 어땠으면 좋겠다가 아니고 활짝 필 수 있는 그거를 기도하는 겁니다. 그것이 생각을 일으키는 이 밑바탕을 움직이는 거예요. 그 밑바탕에 본래 있는 공덕을 드러낼 수 있게 바로 부처님 마음과 공명이 되는 거죠. 그게 기도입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행복에 대한 얘기, 무엇이 가장 행복했을까? 가장 행복한 건 없습니다. 다만 살아오면서 내가 어떤 일을 이루었는데 무엇을 이루었는데 그나마 내가 가장 보람을 느꼈느냐. 그죠? 이 일의 업적으로는 우리가 각자마다 아마 세울 수가 있을 겁니다. 그죠? 큰 거, 작은 거, 중간 거. 그것은 그 업적이다 하는 거는 이제 성과다 하는 거는 주변하고 나누는 거잖아요. 많이 나눌 수 있으면 그게 더 좋은 거지요. 그죠? 그래도 큰 보람이 되는 거고, 공덕이 되는 거고. 그죠? 우리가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지금 여기에서 작은 행복을 찾아내는 거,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이게. 그리고 그것을 느낄 수 있도록 하고 그 느낌으로 하나 하나를 더 찾아내 가지고 이렇게 조합을 하는 거예요. 나한테서 찾아내면은 반드시 앞에 사람한테서도 보입니다. 그래서 같이 할 수 있어요. 내한테 안 보이면은 남한테서도 안 보입니다. 그죠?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 우리가 없는 게 아니고 있는 거를 찾아내고 드러내면 됩니다. 네, 답이 됐는가 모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.